안녕하세요. 겜년이입니다. 아까 방송을 찍고 또 찍는 건데 구독자가 열 명이 넘었으니까 오늘은 또 열 명이 넘었는지 라이더가 해보고 싶어졌습니다. 그리고 라이더가 오늘 구독자가 십만 명이 됐, 아, 십 명이 됐으니까 또 좋은 일이 생겼습니다. 라이더. 제가 백 점을 갖고 또 다, 다 했습니다. 이거 하나는, 이거는 이 뭐지, 스프 뭐지? 스퍼 어쩌고저쩌고 이거는 어, 이건 뽑기에서 나왔고 빈손같이 생겼네요. 근데 왜 날지를 않을까요? 무빈으로 달려보겠습니다. 뭐지? 아, 안, 뭐, 인속. 먹을, 아, 쟤 못 먹네. 이런 게. 아니, 저가, 라이더가 오류가 먹었나봐요. 계속 안 돌았는데 죽어요. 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, 나이스. 케이나인. 오케이, 제발, 제발. 두 바퀴. 뭐야? 뭐임, 버그? 버그, 버그. 버그, 버그.
아, 어, 아까, 아까 그 뭐지? 녹음이 안 됐었어요. 안 돼. 가만히 있어. 아니. 가만히, 안 돼. 아, 그, 쭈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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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꾸. 제가 자막을 안 넣는 이유는 자막을 넣기가 귀찮아요. 아! 귀찮아요. 그래서 자막 넣지, 넣어주라고 댓글에 써주지 마세요. 아, 안 눌렀는데 진짜예요. 근데 로빈이 뭐가 좋다는 건지 모르겠어요. 음, 로빈 안 좋은 것 같은데. 돌격만 해보겠습니다. 그럼 지네요. 아니, 죽네요. 그러면 우리의 또 이 또테거 이게 얼마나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또 음 해보겠습니다. 딱 안 좋은 것 같던데 기분이. 여긴 떨어지고 짠! 아니, 저거 한 번에 먹어줘야 되는데 저 잼. 으, 안 좋네. 똥침 저가 못하는 것 중에 하나죠. 아, 뭐지? 안 눌렀음, 이당. 원래 똥꼬찜 저가 잘하는 건데. 두 바퀴, 제발 한 바퀴, 어우, 한 바퀴. 원래 저기서 아니야. 하, 마음을 가다듬고 해보겠습니다.
아, 니, 안, 안 눌렀. 계속 한 백 명 정도 넘으면 내년 목표가 백 명입니다. 내년 정도에 백 명이 되면 <laughs> 구독자 이벤트를 하겠습니다. 제가 그 교회에서 어, 한 세 시가 되면은 새벽에 아차산에 오르는데 그때 음, 그때 어, 올라가면서 영상을 찍는 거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이상 겜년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빠이! 아, 빠이가 아니네. 빠이!